모든 것을 바쳐라. 나도 그러할 테니. <laughs> 홀로 여기까지 찾아오다니. 네티스의 졸개여, 대체 무슨 이유로 짐에게 맞서는 거지? <laughs> 참으로 가엾도다. 네티스의 선택은 전부 거짓이란 걸 모르는가? 짐은 스스로의 힘만으로 유피테르의 조각을 더 찾아냈노라. 누가 이 세상의 근원에 더욱 가까운지 그대는 진정 모르겠는가? <laughs> 그대도 마찬가지 아니던가? 영혼 조각이 필요한 이유가 뭐지? 인간이여, 인간이여, 어리석도다. 짐이 존재하는 한 그런 미래는 오지 않을 것이다. 짐에게 대적할 자는 이 땅에 없느니라. 모두 굴복하라. 마침내 암흑의 시대가 도래하였다. <laughs> 흠, 음, 아하, 흐아, 후아, 차, 음, 자, 음. <laughs> 그, 으, 으아! 그, 짐에게 닥칠 신탁짐은 각오했던 터. 인간이야, 참으로 가엾도다. 그런 힘으로 누군가에게 이용만 당하는 것은 유게네스를 너무 믿지 마라.